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1타 강사 백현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께 코인 정보를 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스 홀더분들 지금 걱정이 많으시죠? 지금 이 가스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가 조정이 들어와서 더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항상 장이 안 좋을 때 코인 시장 망하나? 내 종목 더 떨어지나? 하는 불안함에서 손절을 하거나 내 투자 종목을 신경 쓰기 싫다는 이유로 업비트를 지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히려 지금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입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아시죠? 지금 불안하고 무섭다고 어플 지우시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지금을 오히려 기회로 보셔야 해요. 이런 하락장에서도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 지금 보시면 폴리메쉬 67%, 70%, 75% 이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건 절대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다 정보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시면 폴리메쉬 215원에서 225원에 진입하라고 매수 지점, 상승 이유와 익절 타이밍, 손절가까지 제가 이렇게 세세하게 정리한 정보들 급등이 나오기 전에 미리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렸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도 저를 믿고 투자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 주신 거예요. 정말 정보만 있으면 하락장 두렵지 않습니다. 정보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조정장이 오히려 반가운 상황이에요. 저와 함께 하락장 속에서도 이런 급등 수익 챙겨서 손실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머스크의 영향력은 여전히 대단하죠. 머스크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cult, culture에 대해서 언급하고 현재 컬트가 폭등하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실시간으로 해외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잡아낼 수 있느냐에서 승패가 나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머스크의 컬트뿐만 아니라 바이낸스 창펑 자오 또한 웹3라는 글을 업로드했는데요. 사실 웹3 섹터야 레이어 2 섹터와 함께 해외에서 가장 개인 투자와 VC들이 몰리고 있는 유망 섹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4월 11일에 직접 홍콩 웹3 컨퍼런스에 참석하기 위해서 다녀왔죠. 이때 홍콩 재무장관까지 와서 홍콩은 현재 웹3에 대한 투자를 하기 가장 최적의 순간이다 라고 말하면서 홍콩 시장 개방에 굉장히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바이낸스가 이렇게 언급한 이상 웹3 섹터 중 홍콩과 중국의 공통 수혜를 받는 두 개의 종목이 늦어도 일주일 내에 슈팅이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술적 분석은 이럴 때 쓰는 거죠. 정보가 확실할 때 기술적 분석까지 들어가면서 더블 체크를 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종목 중 차트상으로 이미 예열이 끝난 종목 하나, 제가 벌써 1,400명이 함께하는 저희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그 종목 정확한 매수 지점 공유 받으셔서 업비트 현재는 다 파란불이 켜졌지만 수익 낼 수 있다는 즐거움 느끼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좌절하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알트 불장 분명히 오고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젠 정말 안 되겠다 하고 털어낼 때 거짓말처럼 기관과 세력들이 끌어올릴 겁니다. 전 여러분들 절대 노케 안 하고 그날까지 서포트 해드릴 거니까요. 저랑 꼭 함께 150%, 300% 수익 나는 날까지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선물로 누구나 스타벅스 기프티콘 받아가실 수 있는 OX 퀴즈 내드리겠습니다. 기간은 재고가 소진할 때까지고요. 재고는 현재 500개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4월 13일 자오창펑 등 300명 이상 업계 리더들이 참여한 최대 암호화폐 행사가 열린 국가이며 최근 중국이 코인 시장을 개방한 국가는 홍콩이다. 맞으면 그렇다 혹은 O, 틀리면 아니다 혹은 X로 하단에 보이시는 010-7416-2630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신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500명 선착순이니까요. 정답 맞추시고 커피 쿠폰 공짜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백현서만 알면 코인은 당신 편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